최초의 유월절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최초의 유월절이요. 가장 첫 번 유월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를 문지방과 설지에 바른 뒤 애굽을 빠져나왔습니다. 홍해를 건너 나왔는데요. 그럼 가장 첫 오순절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시내산에서 토라를 받은 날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토라를 받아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그새를 못 참아서요. 그리고 난 뒤 모세가 다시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을 있다가 모세가 사십 일 후에 다시 내려왔습니다. 바로 이날이 속죄일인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와서 이들의 죄를 하나님께로부터 속죄함을 받았다고 알려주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속죄함을 받은 날입니다. 모세가 내려와서 하나님께서 속죄해 주셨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죽지 않고 살 것이라고 희소식을 알린 것입니다. 그 외에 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막을 지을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속죄일 오 일 뒤가 초막절로 최초의 초막절에 초막인 회막을 짓기 시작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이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져왔군요. 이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가져왔습니다. 왜냐하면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한 죽음을 면하게 되었으니까요. 아주 기쁜 마음이었겠죠. 최초의 초막절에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스가랴 십사 장 삼에서 사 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이 전쟁날에 싸움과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화면에 감람산이 나와 있습니다. 무덤이 많이 있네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아직 이 말씀처럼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 언제 일이 있을 것 같습니까? 그럼 우리 성경에서 무엇라 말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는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천년왕국 때 초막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올라오지 않는 자들에게 비를 내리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계속해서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실 것이라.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렇다면 천년왕국에서도 초막절을 지키게 될 것이라면 여기서부터 예행 연습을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지 않으십니까? 그럼 초막절 때 어떤 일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예슈아께서 감람산으로 돌아올 것이고 천년왕국이 초막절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그리고 천년 뒤 새 예루살렘이 초막절에 내려올 것입니다. 어, 여러분 지금 어떻게 그런 일들이 그런 말씀이 거기 있는 건가요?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계시록 이십일 장을 보시면 십육 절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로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새 예루살렘은 시애틀부터 캔사스까지 거리로 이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계시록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초막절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과 우리의 몸은 잠시 머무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임시지요. 초막절을 며칠 동안 지내는 것인가요? 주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은 것을 아십니까? 그렇다면 인류에게 새하늘과 새 땅이 올 때까지 칠천 년의 기간을 임시로 지낼 것으로 허락하셨고 그 후 새하늘과 새 땅이 생긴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사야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오십일 장 육 절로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모든 것이 없어질 것입니다. 모든 것이 임시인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을 보시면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 같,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우리의 몸도 임시고 모든 것이 임시이지만 하나님께서 하늘에 영원한 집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초막절 전체의 메시지는 이곳은 임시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헬라어의 장막은 스케노로 Strong number 사육삼육으로 텐트로 임시거처 그리고 영이 머무는 사람의 몸이라는 뜻입니다. 초막절과 임시로 거할 몸도 우리의 장막으로 공통점을 찾으실 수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말씀에서 예슈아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분의 몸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삼에서 십사 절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이 장막이 임시라는 것을 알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아주 흥미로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이 말씀이 이런 뜻이라는 것을 아마 모르셨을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언제 그 능력과 강림하심을 본 것일까요? 변형되신 것을 본 것인데요. 어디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다발손에서 있었습니다. 다볼산이요. 그럼 마가복음 구 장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이 절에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스가랴서 말씀을 통해 제가 초막절쯤에 주님이 돌아오신다고 말씀드렸죠. 베드로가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초막 셋을 짓자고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그리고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짓자고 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목격을 한 것이죠. 베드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초막절에 임하는 것을 본 것으로 지금 당장 초막 셋을 짓자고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을 보시면 삼십구 절부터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이 말씀을 보시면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하라는 말씀이 좀 특이하네요. 칠 일을 길게 지낸 뒤 팔 일째도 안식하라는 이 말씀이요. 여덟째 날이 아주 중요한데요. 후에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또 다른 하나님의 절기라고 볼 수 있는데 마치 유월절이 칠 일 동안의 무교절과 구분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칠 일이 초막절이 있고 바로 뒤이어 팔 일째 절기가 있습니다. 연달아 있는데 왜인지는 곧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